메이플은 시작한 지는 사 년이 됐다고? 사 년이 된 거 치고는 낮은 거 아니야? 데일리는 당연히 다 됐지. 삼 개월 내로 준캐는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하스대 정도는 가능할까요? 안녕하십니까. 무흐한 메린이를 보면 흐뭇한 김제국입니다. 이번 계정은 하이퍼 버닝 때 제대로 시작한 사십칠 일 된 메린이인데 목표는 겨울 이벤트까지 노멀 듄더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높아 보이긴 한데 잘하고 계신지 템진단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십칠 일이 됐는데 이백이십 도 보이고 도대체 어떤 삶을 사신지 모르겠는데 많이 키우셨네요, 생각보다. 아, 캐릭터가 사십칠 일? 그럼 메이플 시작을 언제 하셨단 얘기예요? 메이플은 시작한 지는 사 년이 됐다고? 사 년이 된 거 치고는 낮은 거 아니야? 얼마나 돌아다닌 거야 이거? 이백삼십이 레벨 보우마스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철새 안 할 거예요. 네, 이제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매번 출석하세요. 제가 보겠습니다. 데일리를 보자고. 데일리는 당연히 다 됐지. 뭐라고? 야, 사십칠 일 했다며. 자, 뭔가 수상해지는데? 현재 영상 시점이 십일월 이십육일인데 haste를 땄다고요? 오, haste 또 있어. 그러면 이거 해명만 부탁드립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안 했어요? 일을 다니느라 최근에 일이 좀 많았어서 가지고 그랬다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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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황금마차. 이거는 또 사십칠 일이야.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거든요. 유니온은 삼천사백삼십삼을 찍어 두셨습니다. 링크는 현재 이렇게 착용했어요. 오차는 제가 확인해보니까 여섯 개는 좀 강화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강화를 하고 계시고 나머지 좀 이벤트를 즐기다 보면은 나중에는 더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템의 밸런스가 뭔가 이상해 보이는 용사님의 템창입니다. 마이스터링입니다. 윗잠재 십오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이에요. 올마이티링입니다. 잠재는 십이 퍼센트가 띄어져 있습니다. 실버 블라썸 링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이에요. 일단 보장 세트가 아홉 개가 아니에요. 이터널 플레임 링입니다. 윗잠재 십오 퍼센트, 아랫잠재는 덱스 이 퍼센트가 띄어져 있습니다. 성배입니다. 백 급을 착용하셨네요. 타일로드 벨트입니다. 삼성짜리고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삼입니다. 메커네이터 펜던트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저게 뭐죠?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일 점 오 줄이 띄어져 있어요. 노멀 듄더 잡으려면 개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이거? 카로타 모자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이 띄어져 있어요. 응축대임의 결정서입니다. 잠재는 구 퍼센트가 띄어져 있네요. 아쿠아티레터 눈장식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이에요. 카로타 상의입니다. 윗잠재 십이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이 띄어져 있어요. 카로타 하의입니다. 윗잠재 십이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이네요. 앱솔 신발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는 공격력 십이 띄어져 있어요. 앱솔 장갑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이에요. 앱솔 견장입니다. 윗잠재 십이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구하셨죠? 경매장에서 구억인가에 구매하셨대요. 앱솔 망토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십삼입니다. 대하시두스 이어링입니다. 윗잠재 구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삼이네요. 일단 경력상으로는 사 년이 됐고 이벤트를 좀 즐기신 것 같은데 이 하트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죠? 하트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좀 있나요? 모르면 알려주려고 해서 물어본 거예요. 모르면은 잘 모른다고. 안드로이드 교환권 파는데 중앙에 보면 리튬하트라고 적힌 거 보이세요? 저런 걸 좀 얻어주신 게 좋아요. 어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벤트도 있네. 아무튼 뭐 나중에 이거 받으면 돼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남은 거 아니야? 후데이도 좀 채우시고 이건 좀 하셔야 돼요. 지금은 유니온 육성 중이라 못하신 것 같은데 일단은 내가 스펙업할 수단이 당장 눈앞에 있는데 이거를 안 얻는 건 솔직히 좀 아닐 것 같습니다. 물어보니까 야 백수라서 뭐 열 시간 정도 플레이한다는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앱솔 무기입니다. 어, 피씨방 전용으로 나온 아이템이죠. 엠블렘입니다. 윗잠재 방무 사십오 퍼센트, 아랫잠재 공격력 삼 퍼센트네요. 방무는 일단은 쓰시는 건가요? 방무는 일부러 하셨대요. 보조 장비입니다. 윗잠재 보보 인트, 아랫잠재 공격력 삼 퍼센트네요. 보조 장비 어떻게 구했어요? 잡 레전을 사서 돌렸다고. 아케인은 그래도 밀리지는 않고 있네요. 그래서 주스탯 만 팔천이백사십구입니다. 보공은 이백삼십칠 퍼센트, 방무는 팔십오 점 팔오 퍼센트, 스공은 이백팔십구만에서 삼백사십일만이 나오네요. 어빌리티는 잘했다. 특정 서큘레이터가 나와가지고 이거 수치만 바꾸는 게 있어요. 보공은 조금 더 높은 게 더 좋다는 판단이 들긴 합니다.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심한 것을 물었더니 장비 하나하나 추업도 문제인 것 같고 코강도 더 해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일단 코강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접근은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이벤트를 좀 즐기다 보면은 좀 해결될 문제로 보여요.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지금 뭐 방법이 없어. 돈이 많아? 이벤트를 즐겨야 돼요. 그러니까 메이플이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하는 사람한테 무조건 유리한 게임입니다. 아 급하면은 지갑 열어야지 뭐. 막말로 지갑 열면 지금도 해결될 문제예요. 오차 스킬 조사 좀 했죠? 네, 조금씩 했는데 오차 스킬이 너무 낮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벤트를 더 즐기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이런 거 본 적 있나? 네, 본 적 있어요. 이런 걸로 강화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장비 하나하나 추업이 문제인 것 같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저도 좀 지적을 좀 해드리려 했는데 맞아요. 어떻게 보면 뭐 백급도 보이긴 하는데 뭐 본캐로 하면 솔직히 아쉬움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고, 그날 따로 궁금한 것이 있는지를 물어봤는데 과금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물어보면서 아케인 십칠성 레전 에픽 정도까지는 생각 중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일단은 괜찮은 선택지가 아닐까요? 무기를 좀 바꾸면서 과금을 시작하는 거는 오히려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에 개인적으로는 레전 에픽이 아니라 레전의 유니크 두 줄 이상 그 정도를 조금 사주는 게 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면 내가 무기를 사면 진짜 오래 쓸 거잖아. 다섯 줄 정도 되는 아이템을 구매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이분의 목표가 노멀 듄더거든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야, 어질어질한데? 목표가 겨울방학 이벤트 하면서 노멀 듄더니까 틀이 좀 안 잡히는데 일단 제가 숙제를 드릴게요. 레벨업 하셔야 돼요. 뭐 레벨업을 일단 나중에 하면 그만이야. 그래, 그건 내가 알겠는데 일단은 본인이 이백삼십이 레벨이잖아요. 만약에 진짜로 본인이 노멀 듄더에 대한 접근을 하고 싶으면은 이백삼십오는 일단 최소 찍어야 됩니다. 이거는 꾸준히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이백삼십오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야. 그리고 애초에 노멀 듄더를 가려면 레벨업도 진짜 중요하다는 게, 애초에 입장을 하려면은 그 듄켈만 해도 이백오십오니까, 그래 내가 이백오십오를 찍더라도 현재 본인이 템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잖아. 내가 데미지 뻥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지하게 이백육십 생각도 해야 돼요. 하루에 열 시간 정도 한다 했잖아요. 한 여섯 시간은 본캐에다 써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의 목표가 이번 겨울이잖아. 삼 개월 정도 내로 잡는다는 얘긴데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하루에 삼, 사 제액이면 될까요? 그러면은 뭐 나쁘진 않겠지. 과금을 얼마나 하실 예정이에요? 달에 꾸준히 이십, 삼십 정도 할 것 같다고? 달마다 이십에서 삼십 플러스 만약 본인이 삼, 사 제씩 돌리면서 본캐에 투자한다고 해도 그래도 약간 파워가 딸릴 것 같긴 한데 실질성이 하나밖에 없고 거기다 구보장도 없습니다. 구보장을 일단 좀 챙기는 게 맞다고 판단이 들거든요. 벨트를 조금 바꿔야 되지 않을까? 임시로 쓰더라도 마이스터 이어링을 좀 릴에 이 레벨, 웨폰 삼 레벨 그런 가성비적인 시드링을 차라리 쓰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이 들고, 그리고 템들을 돈을 어느 정도 지르니까 그냥 뭐 십팔 성 둘둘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노멀 듄더를 잡으려면은 엠블렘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다 유니온도 낮은데 삼 개월 내로 유니온도 키우라고 못하겠고, 아니면은 목표를 겨울로 한정짓지 말고 조금만 미룰 수 있나요? 어질어질해요. 네, 괜찮습니다. 너무 급하다면 조금 천천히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목표를 뭐 그걸로 정했다는데 그걸 뭐 목표를 바꿔라 이렇게 솔직히 제가 말할 자격은 없고, 그냥 내년 여름도 좀 빡세더라도 여름 이상 그때를 조금 미루는 게 낫다고 판단이 들고, 간편하게 이지 루시드 이지 윌 정도까지 목표를 조금 낮춰주시면 조금 더 행복한 메이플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고마가 듄켈 잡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그렇다고 현 시점에서는 솔직히 겨울 내로 심볼도 심볼이지만 뭐 레벨업작 그런 거 다 감안을 했을 때 삼 개월 내로 듄켈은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하스데 정도는 가능할까요? 저기 그 노멀 듀, 더, 듄더가요 하스데보다 약해요. 약간 보스 쪽에서 조금 메린이신 것 같은데, 그리고 노멀 듄더가 매우 쉬운 건 아닙니다. 하스데 아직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 노멀 데미안의 딜 넣기가 너무 힘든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잡았잖아. 이미 잡은 경험이 있으니까 계속 해줘야지. 우선순위를 좀 정해드릴게. 일 순위는 레벨업입니다. 이 순위는 본인이 뭐 무기는 바꾸고 싶다 했으니까 일단은 무기를 바꾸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삼 순위는 파워가 안 되면 뭐 십팔 성 둘둘이든 뭐든 본인도 좀 조사를 해봐야 돼요. 정도의 조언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생각해. 장기적으로 생각하기 싫다? 현질 더 하세요. 야, 월 이십, 삼십, 아, 잽도 안 되고 아, 오, 육십 하세요. 그러면 조금 더 나아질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전 조금 내려놓고 천천히 하길 권장드립니다. 유니온이랑 링크 같은 부분은 어느 순서로 해야 할까요? 그거를 말씀드리자면은 숙제 드릴게요. 이백오십 레벨을 찍고 심볼을 전부 다 퀘스트 하나로 만들고 그런 다음에 본격적인 유니온 육성을 하자 정도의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 번 목표가 크신 용산양은 들어봤는데 목표가 큰 건 좋은 거예요. 그만큼 목표가 크니까 내가 거기 달려갈 수 있고, 그래도 내가 좋았던 점은 노멀 듄더가 얼마나 빡센 수준인지 정도를 좀 알려드렸기 때문에 본인이 좀 급한 마음을 가지고 더 메이플에 열심히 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시고 본인 스스로 노력해보시고 노멀 듄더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